안녕하세요. 웹키즈 아나운서 김규미입니다. 최근 방과후 학교에서 창의적 체험 프로그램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웹키즈 아나운서 논술 방과후 학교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해 드립니다. 웹키즈 아나운서 논술 프로그램은 사교육 없는 학교 특성화 프로그램 중 하나로 교육과학기술부에서 추진하는 창의적 체험학습 교과로 채택되어 전교생이 아나운서 논술 수업을 하는 경우도 있으며 방과후 학교 특기적성 프로그램, 교육청에서 직영하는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웹키즈 아나운서 논술 프로그램은 방과후 학교에서 모집 정원보다 3배 이상의 지원자가 신청해 사전 오디션을 통해 수강생을 선발할 정도로 학생들과 학부모들로부터 우수 프로그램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웹키즈 아나운서 논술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자신감 고취와 정확한 발음으로 올바르게 말하는 능력을 높이기 위해 개설됐으며 앵커와 MC, DJ, 캐스터 등 다양한 역할의 방송 실습을 통해 학생들을 교육합니다. 또한 다른 학생이 촬영하는 동안 산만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친구들의 옷 매무새를 점검해주고 큐사인을 주는 등 각각 역할을 정해 수업에 대한 참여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웹키즈 아나운서 논술 프로그램은 창의적 체험학습 프로그램, 방과 후 아나운서 논술반, 방송 영상 창작반, 방송 미디어 체험반으로 방학 특강 프로그램 및 토요 방과학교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교육 및 평가 방법은 웹키즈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한 텐스 교육 시스템으로 최첨단 소셜 네트워크 기술과 미디어 기술을 통합한 종합 에듀테인먼트 NIE 교육 시스템으로 교육을 하고 촬영된 영상을 통해 평가를 하게 됩니다. 텐스 교육 시스템은 총 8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계, 학생들이 기사에 대한 원고를 직접 작성하고 2단계, 선생님은 학생들이 작성한 기사에 대해 첨삭 지도를 하며 3단계, 작성된 기사에 대해 아나운서 선생님이 아나운싱 교육을 하고 4단계, 학생들이 발표하는 모습을 카메라 감독이 촬영합니다. 5단계, 촬영한 영상은 선생님과 학생들이 함께 모니터를 통해 토론을 하며 그동안 자신이 알지 못했던 습관이나 태도를 고쳐나가게 됩니다. 6단계, 편집된 영상은 웹키즈뉴스 인터넷 방송국에 탑재되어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 자신은 물론 학부모와 친구들이 모니터링을 할 수 있어서 가족들이 함께 가정에서 인터넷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교육이 되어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워줍니다. 7단계, 학생들은 웹키즈뉴스 인터넷 방송국 아나운서, 리포터 및 오프라인의 방과후 학교 뉴스신문, 한국과학교육신문, 학교 방송국 및 학교신문의 기자로 활동하게 됩니다. 8단계, 교육한 모든 영상은 학교 홈페이지는 물론 유튜브와 국내 유명 포털 사이트에 링크됨으로써 전 세계 네티즌들에게 홍보되고 평가를 받게 됩니다.
교육과정은 기초반, 중급반, 고급반, 방송 영상 창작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초반, 중급반을 이수한 후에 고급반과 방송 영상 창작반으로 구분하여 신청이 가능하며 아나운서 고급반에서는 소수정원제로 전문적인 아나운서 교육을 실시하여 웹키즈 뉴스 인터넷 방송국, 방과후 학교 뉴스 기자, 한국과학교육신문 기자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방송 영상 창작반에서는 매월 한 가지 이상의 주제로 학교 교과목에 연관된 단편 영화, 다큐멘터리, 뮤직비디오, 학교 CF, 시사성 있는 캠페인 등을 학생들이 공동으로 제작해 영화제 및 UCC 대회에 출품하여 향후 입학 사정관제에 따른 상급 학교 진학 시 포트폴리오로 활용하게 됩니다. 웹키즈 아나운서 논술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리더십, 창의력, 논술 능력, 자신감, 기획력, 협동심, 성취감 등을 키울 수 있을 뿐 아니라 최첨단 소셜 네트워크 솔루션 및 멀티미디어 기술과 오프라인 신문을 활용한 NIE 교육까지 학생들에게 흥미와 창의적 동기를 유발하는 자기주도적 종합 에듀테인먼트 NIE 교육 시스템입니다. 웹키즈 아나운서 논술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향후 소셜 네트워크 시대를 이끌어 나갈 우리 어린 꿈나무들이 전 세계 미디어 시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열정을 가지고 땀과 사랑으로 지도하겠습니다.